준비됐어?
어.
3, 2, 1. Ready, go! 와, 도현이 잡자, 잡자.
빨리 달리.
오, 아빠 더 빠르다. 오, 조심해. 오, 거기도 길 있어. 이야, 도현이 1등.
진서는?
진서야 2등. 다 1등이야. 1등 하이파이브. 그랑프리. 자, 우리 이진서도 1등. 자전거 분야에서 1등 했어요.
서우는?
네, 서호는 또 킥보드에서 1등이지. 서호는 또 한 바퀴 또 돌아갔네. <coughs> 진서 멋쟁이.
아빠, 나도 어디 가야 돼? 나도 어디.